자기야, 어제 그 오크 기사가 우리 차 부셔버렸잖아. 우리 이제 어떡해?
아이 몰라. 어차피 잡히면 우리도 초조금이니까 이렇게 며칠 동안은 도망다니면서 숨어있자.
어, 저기 오크 기사랑 쿠쿠공주다.
아이 몰라, 도망가.
어, 아니, 어, 저 여자는 차를 어떻게 부순 거야?
야, 우리도 같이 부서지기 전에 빨리 도망가자. 아!
거기서요!
막다른 골목이야 자기야. 이제 우리 어떡해?
자기야, 나 아직 명품 사고 싶은 것도 많단 말이야.
아, 숨차 죽건데. 너들은 이제 도가니 된 쥐요. 내가 저것들 처리해 버릴게.
오크 기사.
고맙다는 말은 됐어.
그게 아니라 살이 좀 빼! 아니 왜 이렇게 헉헉대는 거야? 신경 쓰이게?
너는 이 상황에서도 그런 소리가 나오냐? 으, 싸가지.
아무튼 내 왕관과 옷을 훔쳐간 저 녀석들을 당장 처리해. 알겠어?
아이고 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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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으.
분명히 우리를 때려서 병원에 입원시키면 병원비가 엄청 많이 나올 거라고 했을 텐데 너 그 병원비 감당 못할 거라고 했잖아.
우리에겐 비장의 무기가 이슈.
비장의 무기?
제가 치료해 줄 테니까 마음껏 참교육하세요.
고마워 보건이.
아이씨, 보건쌤 있었잖아.
에.
예! 나 도망간다.
야! 놀랐잖아! 할 수 없지. 이 여자라도 가서 참교시켜!
이, 으, 따라와. 커, 커, 커. 유. 여기가 바로 나의 홈그라운드요. 어? 아무리 소리질러 봐야 구해줄 사람 없은 게 각오하더라고.
아이씨, 이왕 이렇게 된 거 죽기 살기로 한번 싸워보자!
<laughs> 나랑 싸우겠다고? 나 박공주요, 박공주. 어? 아주 간땡이가 부었구먼.
너는 몸뚱이가 부었잖아!
뭐야? 으, 이리 와요. 무쇠 펀치! 내장 파괴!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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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뼈, 뼈가 부러진 것 같아. 어, 어, 어. 잘했어, 그 기사. 이 여자를 보건쌤한테 데려가서 치료해. 그래야 한 번 더 내장 파괴하지?
오, 좋은 생각이구먼.
당연하지, sure. I'm genius.
아이, 빨리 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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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
보건이 치료 좀 잘 부탁해요.
어, 뼈, 뼈, 뼈가 부러졌어. 아, 빨리 치료 좀 해줘.
걱정 마세요. 살짝 따끔해요.
어, 잠깐! 마취는 안 해?
네, 안 해요. 마취 안 하면 많이 따끔해요.
차도도란 여자는 참교육했는데 정작 내 왕관이랑 옷은 발가락쌤이 훔쳐가다 팔았잖아. 도대체 어디다 판 거야?
글씨, 배고파서 머리가 안 들어가는디? 우리 뭐 좀 먹고 할까?
넌 어떻게 하루 종일 먹는 생각만 해? 조용히 있어.
에휴, 저 심술보.
으유, 이 뚱보.
아이, 그러지 말고 우리 뭐 좀 시켜 먹자고. 응? 배달시키면 맛있는 음식도 오고 잘생긴 계산민도 오자녀. 일석이조요. <laughs>
어, 계산맨! 정답은 계산맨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지?
계산맨은 돈 되는 건 뭐든지 하는 사람이잖아요. 발가락쌤은 분명 계산맨을 통해 왕관을 파는 경로를 알아냈을 거예요.
그렇군. 그럼 뭐 하고 있어? 당장 계산맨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잠깐. 근데 보자 보자 하니까 아까부터 너 왜 자꾸 나한테 반말이냐?
당연하지. 나는 영국 왕실의 고귀한 공주고 너는 일반 평민이잖아.
뭐? 따끈 스파이크 맛 좀 볼래?
맛본다고? 나도 맛 좀 볼래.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름은 뭐? 쿠쿠공주? 무슨 쿠쿠 삥뽕이야?
그게 뭔데? 그리고 너 얼굴에 뭘 가리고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못생겼나 보지?
이게 진짜!
아! 야!
놔! 안 놔?
놔!
놔!
아유, 그만들 좀요. 얼른 계산맨부터 찾자고. 그리고 밥 먹게.
계산맨 잠깐만요, 잠깐만.
아, 뭐예요? 저 빨리 배달 가야 돼요. 할 말씀 빨리 해요. 빨리 빨리 빨리.
네가 내 왕관이랑 공주 옷 발가락쌤한테 받아서 팔아넘겼지? 당장 돌려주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오크 기사가 가만두지 않을 거니까.
어, 당장 찾아서 돌려드리겠습니다.
어때?
이쁘구먼. 아주 예뻐. 엄청 이쁘구먼.
알아, 안다고. 이쁜 건 당연하지. Sure.
왜 물어본 거야?
너 왜 이렇게 예의가 없냐? 혈액형이 뭐야?
혈액형? 그게 뭐지?
A형, B형 이런 거 있잖아.
그딴 거 몰라. 뭐, 난 미인형이겠지? 넌 못생긴 형? 그리고 얘는 초대형?
뭐? 와, 말하는 싸가지가 나보다 더 심하네.
됐고! 너 같은 평민이랑 말싸움하기 싫으니까 내가 다시 어떻게 하면 중세시대 영국 왕실로 돌아갈 수 있을지나 말해.
아이 그려. 얼른 방법 말해주고 중세시대로 돌려보내자고.
알았어요, 언니. 네가 다시 돌아가려면 홀란바가 필요해. 시공간을 뒤죽박죽 섞어버리는 개구쟁이 요정이거든.
걔가 어딨는데?
몰라. 찾아야 돼.
그럼 빨리 찾아와, 알겠어?
알았시오. 아이 그렇다고 해.
너네들 내가 누군 줄 알고 감히 이딴 짓을 해? 내가 싹 다 복수할 거야! 죽여버릴 거야.